할아버지 선물.
신났네, 신났어.
왜 이렇게 선물이 많아? 내가 착한 애가 아니어서.
이렇게 많아.
그러네.
말을 그렇게 잘 들으니?
이거 아빠가 포장해준 거다.
응?
포장해준 거. 그 포장해준 봉지.
그치.
응.
야,
까봐.
왜 이렇게 많어? 뭘 이렇게 많이 줬을까?
뭘 거 같아?
산타 할아버지가 준 건데 막 찢으면 안 되잖아.
아니야, 찢어도 돼. 포장지는 원래. 근데 뭘 거 같아, 아내가?
모르겠어.
궁금하다, 뭔지.
그냥 푹 찢어도 돼. 뭐야?
와!
뭐야?
와, 산타 할아버지가 내 소원을 들어줬어!
어머나.
뭐야, 뭔데?
몸복시잖아!
그러네, 복시네.
어머나.
산타 할아버지 정말 고맙습니다. 내 소원을 들어준 거야.
그래?
아, 내 소원을 들어준 거야.
그래, 말을 잘 들었잖아. 찢어, 찢어.
찢어, 푹 찢어.
이것도 골든 프레디. 또 했어.
우와.
우와.
뭐 이렇게 많아?
산타 할아버지 돈 많으신가 봐.
그래, 여기서 까. 여기다가.
착한 사람한테 이렇게 주는 거야.
산타 할아버지가 외국에 있는 것도 주는 건 없었는데.
민석이가 하도 이거를 갖고 싶어 해서 산타 할아버지가 이렇게 사갖고 오셨나 보다, 그지?
응, 그래.
야. 우와.
산타 할아버지 엄청 고마운 분이시네.
그지?
그만큼 말을 잘 들으니까 그렇지, 민석이가.
프레디 장난감 다 맞출 수 있겠는데, 오빠들의
야.
자, 치카도 있다.
아, 맞네. 치카 맞네.
어떻게 다 알아?
골든 프레디. 폭시 프레디. 아, 그 프레디가 똑같구나. 이건 이거 금색이고, 제가 좋아하는 프레디고.
야.
이건 돈이야.
빠진 애가 없어.
다 있어?
응.
걔네 5개가 다 있어야 그 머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맞아!
그게 있어야 그거 만들 수 있지.
응, 그 스프린트랩.
그 머리에 그거 있는 애.
한번 까줘봐.
그거 아빠가 까줄까?
얘가 제일 빨간색이야. 제일 세서 그런가 봐.
가위로 자르자.
야.
가위로 자르면 얘네들이 불쌍해할 것 같은데.
와.
어떻게 잘라줄까 이거?
여기 위로.
이게 가위로 이렇게 자를까?
응, 위로.
아, 여기 이렇게? 아니면 칼로 이렇게 자를까?
응, 칼로 이렇게.
그렇게 잘라 칼로?
응.
알았어.
그 뒤에 뜯게끔 돼 있을 텐데 왜 그래? 야.
짜잔. 잘라.
네가 소원 빌었어? 이거 갖고 싶다고 소원 빌었어, 네가?
아, 이렇게 자르면 되게 이렇게 자르면 돼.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아니, 손 안 빌었는데?
소원도 안 빌었는데 어떻게 산타 할아버지가 이거 알았어?
산타 할아버지는 다 마음을 읽고 있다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골든 프레디. 프레디 없어. 이렇게 뺄 수도 있어.
이거는 그거 아니네? 그 뭐야? 저거는 작은 거는 부러져 갖고 본드 붙였었잖아.
응, 이건 아니야. 와. 와. 안녕, 안녕. 네. 이거 이거. 와.
신났네, 우리 애기가.
빨리. 어. 이렇게.
아휴.
야.
네. 뭐라고 했어?
응?
뭘 듣고 있냐고. 프레디?
응. 혹시
폭시. 이건 또? 아.
이게 5개가 있어야 얘 이름이 뭐냐?
스프링트랩.
얘 스프링트랩을 만들 수 있지. 얘가 되게 중요한 애인가 봐. 이걸 5개를 다 사야지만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응.
마이크.
어? 마이크 없어.
근데 저기 여기 마이크.
마이크가 두 개 있네.
그 마이크지?
응?
골든 프레디 거하고 프레디 마이크.
프레디 거. 스프링트랩. 어? 이거 진짜 맞출 수 있겠다. 근데 이게
이게 하나라도 모자르면은 스프링트랩을 만들 수가 없어.
그래.
보니까 이거 다 사야지만 스프링트랩을 만들 수가 있어.
이게 왜 안 까진대? 이게 왜 안 껴져?
일단 이거 먼저 까고.
근데 이게 왜? 뻑뻑하네. 어른들만 잘 낄 수 있는 건가 봐. 안녕 프레디. 프레디 빠지네.
오, 이거는 이야, 되게 튼튼하게 생겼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인가 보다. 짝퉁이 아니네.
응. 아까 전에 그거는 전짝퉁인가 봐, 그거.
중국산 짝퉁?
아니, 전짝퉁.
멋있다.
조금 좋은 짝퉁인가 봐, 저거는. 근데 이건 완전 좋은 짝퉁도 아닌 거.
그러니까 좋다, 좋아.
이게 짝퉁이 아닌 거. 스프링트랩을 만들었어. 근데 팔이 한 개 모자라네.
팔?
응, 아까 전에 아빠가 그거 팔.
원래 팔이 없어?
아니.
여기 있네.
야, 오늘 춥네, 날씨가.
밝혀줘.
팔 모자르면 안 되지. 됐다. 다리가 없네. 아, 다리가 있구나. 얘 생긴 거 봐. 얘 왜 이렇게 생겼냐? 아, 되게 튼튼하다. 얘는 뭐야?
얘는 컵케이크, 치카가 들고 다니는 컵케이크.
이렇게? 얘랑 얘랑 같은 애인가 보다.
아니야. 틀려. 아, 쟤네들은 또 뭐야? 나한테 상대도 안 되는 녀석들. 쟤는 왜 또 누워있어?
됐다.
아무튼 난 빨리 집에 가야 돼.
멋있다.
스프링트랩. 산타 할아버지가 한국에 있는 것만 주는 줄 알았는데 외국에 있는 것도 주네?
그러게 말이야. 어떻게 이걸 다 알고.
할아버지는 다 돌아다니잖아.
맞아, 할아버지는 외국계 돌아다니잖아.
그래? 돈 많은가 봐, 비행기 타서.
사방팔방 안 다니는 데가 없어.
썰매 끌고 다니잖아.
애들, 외국 애들도 선물 주잖아, 외국 애들.
무슨 외국 애들은 한국 선물을 주고 싶나?
가오 뭐 주겠지?
얘는 누가 들고 있는 거야, 이거는?
보니. 얘가 기타 들고 있어.
아, 얘가?
어떻게 이렇게 다 할까?
이거 마이크. 됐다.
보니, 보니,
여기서 마이크 켜야지.
보니, 보니, 보니 기타가 왜 이렇게 안 켜져?
<laughs>
보니 기타.
끼는 게 맞아? 아니, 안 끼는 거 아니야?
오! 자세히 보면 하얀 눈이 있어. 근데 멀리서 보면 하얀 눈이 없는 것 같아.
됐다.
얘가 눈을 뜨고 있네. 멀리서 보면 하얀 눈이 있는 것 같아. 근데 가까이서 보면 없어져. 잘 없어져.
근데
하얀 눈이 있어. 없어. 가까이 보면 없어.
야, 내가 제일 무섭게 생겼다.
난 얘가 제일 멋있게 생겼는데?
그래?
제일 멋있어.
난 저기 보라 색깔이 제일 이쁘다.
그럼 제일 멋있는 거는? 이거?
아니 저 모자 쓴 거. 아빠 만지는 거. 보라 색깔 좀 들어봐.
야.
응, 응.
멋있다. 진짜 멋있다.
근데 얘 기타로 해야 돼, 기타.
진짜 멋있다.
에이, 기타가 왜 이렇게 안 켜져?
이번 크리스마스는 만족스러운 크리스마스 선물이었어?
응.
다행이네.
아무도 못 받을 것 같은 크리스마스 선물?
그러니까.
근데 이 기타 이렇게 껴줘.
1학년 되면 선물도 없어 이제.
그거 그렇게 안 껴져, 보니까 그렇게 안 껴진다, 야.
민석아, 1학년 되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줘 이제.
부러져. 보니까 이거 그 맞아, 그렇게만 끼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밀잖아. 이 정도만 껴지는 것 같아.
이렇게.
너무 세게 하면 부러지니까. 이건 부러지면 보니까 본드도 못 붙이겠다, 야. 어,
오! 좋은 생각 났다. 이쪽 손으로 가는 거 이쪽 손 이렇게.
됐네. 됐네, 됐어. 끝.
아우.